안녕하세요. 오늘은 색종이로 상자 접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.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. 자신이 원하는 색이 뒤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네모로 색종이를 접어주세요. 아래에서 위로 한번 펴주고 그 다음에 옆으로 한번 색종이를 접어주세요. 색종이를 다시 펴고 이번에는 삼각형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. 아래에서 위로 한번, 그 다음 옆으로 한번. 색종이를 펴주면 이런 식으로 선이 나타났을 거예요. 이번에는 이 가운데 있는 점을 기준으로 이 네 꼭지점을 모아주도록 할 거예요. 이렇게 접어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네 곳의 색종이를 모두 다 접어주도록 할게요. 그런 다음 이 가운데 있는 선을 기준으로 양쪽에 있는 색종이를 접어주세요. 다시 가운데 있는 선을 기준으로 반대쪽의 색종이를 접어주세요. 접은 색종이를 다시 펴주고 이번에는 이 가운데 있는 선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에서 위로, 위에서 아래로 접어주도록 할게요.
접은 색종이를 다시 펼쳐주세요. 이 양쪽에 있는 색종이만 남기고 위와 아래에 있는 색종이를 이렇게 벌려줄 거예요. 이제 마지막 접기만 남아 있어요. 자, 여기에 있는 이 선을 기준으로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 색종이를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한번, 반대쪽도 이쪽에 있는 색종이를 기준으로 또 한번 접어줄 거예요. 그런 다음 색종이를 살짝 펴고 손가락을 이용해서 가운데 부분을 꾹 눌러주세요. 다시 한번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쪽 색종이를 꾹 눌러주면 이렇게 색종이가 세워질 거예요. 세워진 색종이를 그대로 아래로 집어넣어 주세요. 반대쪽으로 돌려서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접혀져 있는 곳, 그곳에 손가락을 놓고 이렇게 안쪽으로 눌러주면 이 색종이가 이렇게 앞으로 접힐 거예요. 그 색종이를 그대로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면 예쁜 색종이 상자가 완성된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